요즘 엠지들 있죠. 요즘 젊은 세대들은 진짜 아무리 싼 방이라도 퀄리티 안 좋으면 안 가요. 진짜 되게 허름한 데는 공짜로 쓰라고 해도 안 간다고요. 예, 그럼 바로 이어서 제가 지난 편에 말씀드렸죠. 투자와 사업의 차이에 대해서 좀 말씀드린다고 했는데, 어, 투자라고 하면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수익률만 따져요. 내가 여기 얼마 투자해가지고 얼마 뽑아낼 수 있을지 오로지 숫자로만 계산합니다. 뭐 일, 이, 삼, 뭐 사 해서 투자금 대비 연수익률이 한 이십오 퍼센트 나올지 아니면 삼십 퍼센트 나올지, 한 달에 내가 이번 달에 오백만 원 남을지 아니면 육백만 원 남을지 아니면 더 떨어졌는지 오로지 그것만 생각합니다. 그게 공유오피스 사업을 투자로 바라봤을 때 저는 진짜 안 좋은 마인드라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공유오피스 사업을 돈 벌려고 하는 거죠. 저도 당연히 돈 벌려고 하는 거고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요, 이 투자 관점만 바라보지 말라는 거예요. 투자 관점만. 왜냐하면 이 사업적인 관점으로 바라봐야 저는 공유오피스에서 성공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그동안 보면 공유오피스들이 좀 놓치고 있던 게 뭐냐면, 오로지 방을 몇 개 만들 수 있나요? 어, 공용 공간이 이렇게 커도 되나요? 이런 것들을 왜 주나요? 이런 거 돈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뭐 그런 것들을 많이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고객들은 더 안 좋아하지 않을까, 오히려 사업에서 성공하기 힘들어지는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 두 가지 관점에 따라서 내가 공유오피스 창업을 한다고 했을 때 오직 투자적인 관점만 볼 거냐, 아니면 사업적인 관점만 볼 거냐 라고 했을 때에 따라서 어떤 게 달라지는지 한번 예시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는요, 뭐가 달라지냐면 공간 기획에서 달라집니다. 공유 오피스를 창업을 할 때 부동산 계약을 해요. 그 다음에 뭐라 하냐면 도면 작업을 합니다. 즉 공간 기획이에요. 백 평짜리 공간이 있어요. 백 평짜리 공간이 있다면 어디다가 회의실을 넣고 어디다가 뭐 일 인실 넣고 뭐 이 인실 넣고, 그러면 방 개수 몇 개 뽑을 것이며 또 방 크기는 어떻게 할 것이며 공용 공간은 스튜디오를 넣을지 뭐 안마의자를 넣을지 뭐 speaking room 넣을지 그런 것들을 고민하는 게 이 공간 기획이거든요. 즉 평면도 작업이죠. 여기서 완전히 달라집니다. 진짜 투자라고 바라보신 분들은요, 방만 미친 듯이 만들 거예요. 닭장처럼 만들어요. 그래서 예전에 보면 동네에 아직도 많은데요, 소호 사무실이라고 있어요. 그때는 진짜 다들 투자자 마인드 그랬거든요. 그래서 방을 얼마나 많이 빼느냐가 그분들의 최우선 순위였습니다. 즉 이런 거죠. 투자로만 바라보면 백 평짜리 공간에서 방이 이십 개가 있어요. 반면에 방이 서른 개가 있어요. 근데 투자로만 바라본 사람들은 이 서른 개짜리가 더 좋은 투자 상품이다, 더 좋은 결과물을 낼 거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그분들 놓친 게 뭐냐면 소비자들, 고객들의 마음을 신경 쓰지 않는다는 겁니다. 고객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오직 투자로 바라봤기 때문에 창업자들 스스로에 대해서만 생각을 한 거예요. 내가 여기서 얼마를 투자했으니까 얼마를 벌어야 된다. 오직 이것만 바라봤던 거죠. 그러면 사업으로 바라본다면 공간기획이 어떻게 달라지냐? 라운지를 어디다 배치할 건지부터 달라졌습니다. 기본적으로는요, 라운지가 있죠. 입구가 여기 있어요. 그 여기가 창측입니다. 창, 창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대부분의 소호 사무실이나 공유오피스는 어떻게 했냐면 여기다가 라운지를 만들어요. 그리고 창측에는 독립실을 만듭니다. 이렇게. 왜 이렇게 만들어요?
창이 잘 팔리니까
맞아요. 창이 잘 팔리고요. 창측방이 내측방보다 돈을 더 법니다. 그러니까 어 이렇게 하는 게 당연히 수익률적으로 좋은 거 아니냐 라고 생각을 하죠. 그나마 이게 그나마 괜찮았던 동네 공유오피스 퀄리티고요. 더 심한 건 뭔지 알아요? 라운지 자체는 당연히 없고요. 회, 어떤 데는 진짜 회의실 자체도 안 만들어요. 그냥 탕비실만 있는 동네 소호 사무실 그런 것도 많습니다. 근데 그런 공간이 왜 나왔을까요?
인테리어비가 많이 들 것 같아서 쉽게 투자를 못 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일단은 최대한 방개수 많이 만들어서 내 월세 수익을 올리자 라고 생각을 했던 거고요. 또 두 번째로는 방개수 많이 만든, 만들게 되면 어, 라운지 같은 데 힘을 안 주게 되면 창업 비용도 오히려 싸집니다. 그런 점도 있습니다. 근데 저희 같은 경우 어떻게 했냐면 여기 창이에요. 창, 입구죠. 그러면 여기다가 라운지를 만들어요. 여기는 독립실이 생깁니다. 왜 이렇게 하냐면 내측방을 봐봐요. 분명히 제가 저희처럼 하면 내측방 비율이 올라가고요. 창측방 비율이 줄어듭니다. 그럼 진짜 투자자 관점으로 보는 사람들은 저한테 뭐라고 물어보냐면, 아니 이렇게 하면 공실 리스크도 더 있고요. 뭐 창측 가격도 어, 더 높이 받을 수 있는데 창측이 적어지니까 수익률이 떨어진 거 아닌가요? 라고 오직 진짜 투자자 관점으로 질문을 합니다. 그럼 저는 반대로 얘기하죠. 왜냐면 저는 사업 관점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아니 그럼 대표님, 그럼 여기 내측 있는 분들은 어떻게 하실 건데요? 그럼 저는 대표님한테 그렇게 물어본 대표님한테 이렇게 말합니다. 대표님, 여기 라운지가 있으면요, 여기 내측 있잖아요. 그럼 이 내측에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할 건데요? 여기가 지상에 있는 공유오피스라도 내측에 있는 분들은 지하 공유오피스를 쓰는 느낌입니다. 왜냐? 창가랑 창가는 다 독립실 졌죠? 여기서 블라인드 다 내리고 있거나 아니면 여기가 뭐 유리벽 같은 게 없으면 아예 채광을 느낄 공간이 없어요. 이 내측에 있는 사람들은요. 그럼 이분들은 만족하지 못하잖아요. 그래도 어떤 분들 계속해서 이걸 얘기합니다. 사업적 관점으로 다가가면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다고 해서 수익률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여기보다 돈 더 잘 법니다. 왠지 말씀드릴까요? 라운지가 되게 채광 있잖아요. 멋지게 돼 있잖아요. 답답함이 덜해요. 내측에 있는 분들이 있죠. 어쩔 수 없이 저희는 내측 비중이 더 높습니다. 근데 이분들이 더 오랫동안 만족하면서 장기 계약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라운지가 답답하지 않게 채광이 있다 보니까 자유석 쓰시는 분들 있죠. 자유석 쓰시는 분들의 이용도도 더 높습니다. 그런 차이들이 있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또 어떤 분들은 이 영상 보고 이것도 물어볼 수 있어요. 아, 투자자 관점으로 생각하면 한 백 평짜리에 방 서른 개 만들겠다 라고 할 수 있죠. 어, 그러면 사업적 관점으로 보면 백 평짜리에 방 서른 개 정도 만들겠다 라고 할 수 있어요. 왜냐면 나머지 공간들을 공유 공간으로 빼거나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한테 물어볼 수 있습니다. 사십 개고 방 한 개당 가격을 한 삼십을 받으면 천이백이고 방 삼십 개고 삼십씩 받으면 구백만 원이다. 그럼 이 삼백만 원의 갭은 어떻게 메꿀 거냐 라고 물어볼 수 있거든요. 근데 말했죠. 제가 삼십 개 만들면 나머지 이 열 개 정도 공간은 공용 공간으로 저희가 뺀다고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입주사 입장에서는 예전에는 진짜 막 탕비실밖에 없던 것들, 뭐 해봤자 정수기밖에 없어요. 그런 데서 삼십만 원을 받아요. 근데 반면에 저희는 탕비실 뿐만 아니라 라운지도 있고요, 회의실도 있고요, 안마자도 있고요, 스피킹룸도 있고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삼십 받으면 저희는 삼십 받는 게 아니라 사십만 원 이상 받습니다. 그래서 사십만 원 받는다고 가정하면 삼십 개 곱하기 사십만 원이면 천이백이죠. 똑같아지죠. 근데, 근데 과연 십만 원만 더 받을 수 있을까요? 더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저렇게 보니까 삼십 개 있는 방은 다 채워질 것 같고 사십 개 있는 방은 다 안 채워질 것 같네요.
예, 그것도 보셔야 돼요. 방 개수를 많이 뽑는다고 해서 입실률이 무조건 만실로 돌아가는 게 아닙니다. 방 개수 많을수록 만실 채우기 힘들고요. 또 이런 퀄리티라면 요즘 엠지들 있죠. 요즘 젊은 세대들은 진짜 아무리 싼 방이라도 퀄리티 안 좋으면 안 가요. 진짜 되게 허름한 데는 공짜로 쓰라고 해도 안 간다고요. 그래서 이미 트렌드가 많이 바뀌고 있거든요. 근데 이것도 그러니까 사업적으로 관-, 바라보면 아, 트렌드도 바뀌고 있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오직 투자만 바라보니까 예전에 했던 뭐 소호 사무실, 뭐 고시원 그런 거 생각해서 최대한 닭장처럼 방을 많이 쪼개서 만들자 라는 것만 신경을 쓴다는 거죠.
선생님, 그러면은 공유 오피스는 스터디 카페처럼 초기 창업 비용이 많이 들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해서 매출이 좀 적은 편 아닌가요?
어, 공유오피스 같은 경우는요, 어, 스터디 카페보다 수익률이 더 좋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평당 이백만 원 초반 얘기예요, 창업 비용을. 근데 스터디 카페는요, 평당 삼백만 원 초반 얘기합니다. 아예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 스터디 카페가 더 비싸요. 근데 다만 스터디 카페랑 저희랑 비슷해 보이는 이유가 뭐냐면, 스터디 카페 창업은 보통 사오십 평에서 많이 하고요, 공유 오피스는 보통 칠십 평 이상에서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전체 창업 비용하고 따져보면, 어, 좀 비슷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평당 순수입이나 그런 거 따져보면 공유 오피스가 높을 수밖에 없죠. 왜냐면 공유 오피스는 아까 말한 것처럼 여기 독립실뿐만 있는 게 아니라요, 라운지에 있는 자유석도 팔 수가 있고요. 또 스튜디오나 회의실 대관 수입도 챙길 수가 있고요. 또 공유 오피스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비상주 사무실 매출까지 있습니다. 그런 것까지 계산한다면 공유 오피스가 스터디 카페보다 투자금이 많이 들어가는데 어 수익률이 떨어진다, 그런 건 아닙니다. 잘못된 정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죠. 투자와 사업의 관점. 첫 번째로 다른 게 뭐에서 달라지냐면 공간기획 말씀드렸죠. 일단 라운지를 투자로 바라본다면 라운지 안 만들 수도 있고요. 만들어도 내측이 만듭니다. 반면 이걸 고객 먼저 생각하다 보니까 저희처럼 이런 공간 기획이 나온다는 거예요. 라운지 창측으로 빼고 공용공간 많이 만들고 그런 것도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 두 번째로 달라지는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서비스입니다. 서비스. 진짜 저도 깜짝 놀란 게 뭐냐면 어느 날 어떤 시장 조사를 갔습니다. 근데 갔는데 뭐라고 붙여져 있었냐면 네가 썼던 종이컵은 한 번 더 썼어야 돼 라고 문구가 붙여 있었어요.
진, 진짜 그런 게 실제로 있었던 거예요.
예, 제가 봤습니다. 그거 보고 나서 아, 되게 충격 먹었거든요. 그래서 이분은 진짜 완전히 투자자 관점이잖아요. 왜냐면 종이컵 아까, 아까워서 어, 돈 더 쓰지 마라, 우리 비용 절감할 거다 라는 거잖아요. 물론 고객들이 한 사람이 뭐 종이컵을 하루에 막 세네 개씩 써요. 그러면 그게 되게 많아지면 아까울 수 있죠. 그러면 그 표현을 그렇게 하지 말고 좀 애들러서 넘어갈 수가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것도 있고요. 서비스가 달라지는 게 뭐냐면 투자를 바라본다면요, 서비스 제공 안 하려고 해요. 하나도. 예를 들면 얼음 정수기 하나 놓는 것도 아까워합니다. 왜냐면 일반 정수기보다 렌탈비가 거의 두 배 이상이거든요. 한 이, 삼만 원 더 내면 얼음 정수기 쓸 수 있는데 한 달에 이, 삼만 원도 아까워해요. 또 뭘 아까워하냐? 커피 그런 것도 아까워합니다. 원두커피 안 나요. 왜냐면 원두커피 비용 좀 괜찮은 거 쓰면 한 달에 십만 원 이상 나가거든요. 그 비용도 아깝다. 안 넣어. 그리고 또 뭐냐면 진짜 심한 데는 냉난방기 있죠. 에어컨을 안 틀어줘요, 주말에는. 그게 냉난방기가 건물에서 통제를 받는 것도 있거든요. 근데 그건 어쩔 수 없어요. 뭐 내가 원한다고 해서 건물을 틀어주진 않거든요. 근데 그건 어쩔 수 없는 별개 케이스로 치는데 각 호실, 각 공유 오피스에서 통제할 수 있는 냉난방기들이 대다수거든요. 근데 그런 건데도 평일 같은 경우 저녁 일곱 시부터 다음날 몇 시까지는 아예 못 틀도록 차단을 시킵니다. 전기를, 냉난방기를. 피디님이 그런 공유 오피스 입주사라면 어떨 것 같아요?
가을 빼고는 못 쓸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입주사 측면에서는 사전에 입주하기 전에 그런 것들을 들었다고 해도 좀 그렇겠죠. 근데 반면 사업적으로 다가가면요, 어떻게 하면 고객을 만족시켜가지고 수입을 늘릴 수 있을까? 이걸 고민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퀄리티 낮은 그런 공유 오피스에서 일 인실 가격으로 이십오만 원 받으면 우리는 삼십오만 원 받겠다. 대신 더 좋은 공용 공간도 제공해드리고 더 좋은 서비스도 같이 제공해드리겠다 라고 하면서 오히려 수익률을 여기보다 이런 방식을 접근했던 것보다 더 높일 수가 있다는 거죠. 오늘 영상을 좀 정리해보면 공유오피스 창업을 할 때 투자자 관점으로 바라볼 거냐, 아니면 나는 공유오피스 창업을 사업으로 바라볼 거냐에 따라서 결과물이 확연히 달라진다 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사업 관점으로 바라본다고 해서 수익률을 버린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우선순위를 뭘 두냐에 따라 다르다는 거예요. 그럼 이거는 투자자, 창업자만 생각하겠죠. 내가 얼마 벌지? 반면 이거는 어떻게 하면 고객을 좀 차별화해서 만족을 시켜주고, 그리고 또 내가 차별화해서 고객들을 만족할 방법도 떠올랐어요. 이때 손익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라는 거예요. 한 달에 얼마 벌지, 얼마 투자할지. 그래서 돌려봤더니 이렇게 한다면 어? 어 괜찮은 수익률이 나오네 라고 하면 괜찮다는 거죠. 그러니까 순서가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저는 공유 오피스나 동네에 있는 소호 사무실도 이 관점으로 접목하는 데가 어, 동네에서 시장 파이를 많이 가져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실제로 저희 브랜드 말고도 각 동네에서 로컬 브랜드인데 어, 아니면 개인이 하는 브랜드인데 잘 운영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데 가보면 절대 투자자 마인드로 운영 안 하십니다. 그분들 사업적인 관점을 막 운영해가지고 뭐 입주사들이 오면 웰컴 키트를 준다거나 아니면 또 입주사들을 위해서 뭐 같이 모임 같은 것도 진행한다거나 하면서 당장은 돈이 안 될 수도 있지만 이제 그런 것들을 이런 공유 오피스보다는 이제 더 많은 것들을 하고 있다더라 라는 점이죠. 하나 더 말씀드리면 사업적인 관점을 접근하라고 해서 이 관점보다 난이도가 더 올라간다거나 아니면 품이 많이 들어가는 건 아닙니다. 근데 물론 처음에 이런 사업적인 관점을 생각했을 때 머리를 많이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에 대한 난이도는 올라갈 수 있겠지만 오픈하고 나서 이 사업적인 관점으로 한다고 해서 내가 투여해야 되는 시간이 이 관점으로 차, 탄생한 공유 오피스보다 더 많아진다거나 그런 건 아니라는 점입니다. 예, 오늘 영상 간단하게 정리하겠습니다. 공유오피스 창업을 할 때는 투자자 관점, 내가 여기다 얼마 투자해서 얼마 수익률 나올지를 먼저 생각하면서 공유오피스 창업을 준비하지 말고요. 어떻게 하면 내가 만드는 공유 오피스가 사업적인 관점을 바라봤을 때 고객을 더 만족시킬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한 다음에 수입적인 관점, 재무적인 관점을 그 뒤에 생각해봐라. 이때 오케이 사인아 나야만 그때 공유오피스 창업을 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이에 따라서 결과물은 확연히 달라진다고 말했죠. 그럼 앞으로 이 차이는 훨씬 더 커질 겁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공유오피스 창업에 관심이 있다면 단순하게 투자금 얼마인지, 투자금 대비 수익률 얼마인지, 한 달에 내가 가져가는 순수익이 얼마인지, 투자 회수 기간이 얼마인지 그거를 제일 먼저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물론 그것도 따지고 창업을 해야겠지만 그것만 우선적으로 생각한다면 진짜 동네에 다 똑같은, 어디서는 흔히 발에 채이는 그런 똑같은 공유오피스가 하나 생기면서요, 나중에 언젠가 공유오피스가 스터디 카페처럼 과공급 시장이 되었을 때 진짜 이기기 힘들 겁니다. 살아남기 힘들 거예요. 그럼 오늘 영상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나도 공유오피스 창업하고 싶은데 투자금이 이억 원 이상이 든다네.
그건 큰 평수 이야기겠지. 난 삼십 평으로 공유오피스 창업했는데 한 칠천만 원 정도 들었어. 입지만 잘 찾으면 소형 평수로도 승산 있어.
칠천만 원 정도라면 나도 당장 준비가 돼 있는데 어떤 브랜드에서 했어?
드림캐쳐스라고 요즘 가장 핫한 공유 오피스 프차야. 매물 찾기, 바이럴 마케팅, 운영 노하우까지 싹 다 퍼준다고.
칠천만 원으로 시작하는 공유오피스 소액 창업 드림캐쳐스에서 확실하게 서포트합니다.